이제 출발합니다. 경주리 1200m 제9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마 원더풀 트루스 좋은 출발, 안쪽에서는 3번마 파크삭스가 돋보입니다. 안쪽에 2번마 클린업 해피가 안쪽 공간에서 그대로 치고 나오면서 2번마 클린업 해피, 바깥쪽에서는 5번마 라운탑맨 두 마리가 맞섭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마 파이널 스타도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11번마 싱싱메리, 12번마 엉크로까지 가세하면서 5마리 선두권 접전을 펼쳐나갑니다. 3코너 중반에서 2번마 클린업 해피 계속해서 머리차 목차의 접전, 안쪽에서 선두입니다. 바깥쪽 2위는 11번마 싱싱메리와 3위는 12번마 엉크로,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해 있고 그 뒤쪽에 5번마 라운탑맨이 안쪽에서 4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4코너 중반 벗어나면서 이제 직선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2번마 클린업 해피 직선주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 5번마 라운탑맨이 도전합니다. 거리차는 1마신, 안쪽에 2번마 클린업 해피와 바깥쪽에 도전하고 있는 5번마 라운탑맨 거리차, 안쪽에서 6번마 럭키법전도 선두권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2번마 클린업 해피 계속해서 1마신 바깥쪽 도전하는 5번마 라운탑맨, 안쪽에 6번마 럭키법전까지 거리차 좁혀주고 있습니다. 6번마 럭키법전 역전을 노립니다. 6번마 럭키법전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2위는 5번마 라운탑맨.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면서 6번마 럭키법전 역전에 성공하면서 6번, 2번, 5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해 나갑니다. 1200m 제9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